오늘은 회 먹는 날. 오, 오, 이거 좋다, 이거. 자연산 통새우. 오늘은 회 먹으러 왔, 회를 뜨러 왔어요. 얼마래?
몰라,
오, 예. 오늘은 회 먹는 날. 어, 랍스타 너무 좋아 보인다.
오케이.
오케이, 구십이 불짜리라고?
오케이. I want the bones too, okay? 응?
오케이, 구십이 불? <gasps> 여보, 석화, 석화, 석화. 오, 하나에 구십구 센트래. 오.
저기, 저기 보러 가자.
우리 또 소주를 사줘야지. 어, 여기는 십구 불이네. 명작이. 어, 명작 먹고 싶은데.
저기 소주하고 맥주컵 파시나요?
꼬리자 있다, 대꼬리.
에이, 대꼬리 먹어봐.
<laughs> 대꼬리 맛없어? <clears throat> 참이슬?
참이슬?
처음처럼. 참이슬이 더 맛있어?
나는 참이슬이 더 좋아. 저기는 이거?
뭐, 모르겠다. 아무거나 해. 그냥. 아무거나.
진로.
이거 얼마인데, 지금?
이게 일 불 더 비싼데.
그래?
이게 십육 점 구.
처음처럼으로 해. 아우, 배고파. 막 갑자기 급 배고파졌어. 오늘은 회 먹는 날.
뭐, 뭐 사러 간다?
같이 가자. 어, 알로에, 오빠 알로에 이거 사오랬잖아, 너, 미아가. 알로에 이거 사오래요.
와, 이것들이 계속 뭐 사?
<laughs> 그거 사? 어떤 게 나?
뭐 달라? 몰라, 나.
아, 이건 키위 들어간 거다. 그거 사. 음, 음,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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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이거? 아니, 키드랑은.
라면 한 박스. 왜 글로 가? 야채는 저쪽인데, 여보야?
어?
야채는 저쪽이야?
사람이 많아서.
아, 그래? 역시 한국마켓은 항상 오면 사람이 많아. <clears throat>
Yo le digo que sentía más mal que me llamara. Le di Pepto-Bismol y le subí el estomaguito.
물을 사러 가자. 김치. 쫙. 어, 오늘 주말이라 사람이 더 많구나. 으, 바지락 칼국수. 무 세일하다, 무. 한국무.
큰 거 사자, 이거. 어느 쪽서 한 골라봐. 국만 끓이면 되니까 하나만 사.
하나만 사? 이거 사, 이거 사. 응. 이거 사. 어, 파 완전 세일해. 아닌가? 지금 세 개에 일 불인가? 그러네.
이 정도?
근데 요, 최근 들어서 나 그 가격 본 적이 없어.
한 열 개만 사. 맨날 다 썰어갖고 맛없게 먹잖아, 아예.
그래? 이 불어치만 사. 아니다. 삼 불어치 사. 아홉 개. 아홉 개 담아주세요. 고추장씨. 어, 숙주도 하나 사야 되겠다. 정말 숙주 사오라 했어. 그러니까 이거 오면은 이렇게 하나씩 사게 된다니까? 아, 배고파. <clears throat> 여보, 이것도 살까?
뭐.
이거 팔십구 센트라는데.
비싼 거 아닌데? 일부러 네 개씩 하는데?
아, 그래? 어, 랍스타.
그래서? Flounder, 암마리아.
오케이. 우리가 잡, 우리가 사는 게 저 제주산 광어야, 이게. 미국에서 제주산 광어를 먹을 수 있답니다. 요렇게도 잘라서도 팔고. 어머. 어떻게 얘 눈이랑 마주쳤어. 안녕, 조개야. 미안하다. 안녕, 꽁치야. 안녕, 손질된 오징어야. 어머, 숭어도 파네. 어, 연어배. 흑도미. 이게 뭐야? 냉동 병어. 연어머리. 오예. 자반 생선. 아직 회를 못 먹으니까 도미 사다가 구워주는 걸로. 나왔어, 나왔어. 으, 아주 멋진데?
엄청 큰 거야. 우리 평소 먹던 게 한 구십, 칠십 불 정도 되니까.
이거, 이게, 이게 얼마야? 지금 구십이 불, 삼십오 불.
응.
아, 삼십오 센트, 십만 원.
십만 원.
<gasps> 와우. 가자. 크림을 사오라는 걸 또 깜빡했네. 뭘 사가야 돼? 아, 돼지바. 돼지바 먹고 싶다 그랬지? 뭐야. 우리 미아노아가 또 합의를 봤잖아요? 돼지바가 먹고 싶다고? 추억의 방울방울. 자,
그 금세 찾아왔네?
돼지바 맞지?
응.
오케이. 아유, 줄이 나래배로 더 있어. 벌써 나갔어?
응.
야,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갑시다. H마트 백사십일 불 나왔습니다. 회가 백 불. 당시 싫으시오. 난 영상을 찍겠어. <laughs>
뭐 이렇게 좋아해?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좋아. 그냥 좋아. 여긴 뚜레쥬르도 있고 H마트도 있고 쬐끔하지만 급할 때는 아주 유용합니다. 여기가. 활어회 한국산, 제주산, 광어인가 뭔가. 엄마야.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와, 응?
알로에 주스 갖고 올게.
음, 알로에 주스 가져와라 진짜. 도미, 얘들은 도미, 도미. 으, 죽여주네, 죽여주네. 자, 너희들은 알로에, 엄마 아빠는 처음이, 아, 처음처럼. 네가 딸 거야? 미 노아가 딸 거야? 어휴, 힘 좋네. 오케이. 어휴, 떨어졌어, 떨어졌어.
할머니 따라드려.
오케이. 더, 좀 더 따라봐, 노아야. 좀 더 따라보세요. 옳지. 됐어, 스탑. 노아는 노아 거 따르세요. 어이구.
자, 미아가 할머니 맥주 반만 따라드려. 하시면 안 돼.
됐어.
자, 노아도 와가지고 와.
할머니, 할머니 따라준 거 조금.
자, 노아 와서.
왜?
아버지 받으시와요 해야지.
음.
좀 더, 조금 더, 조금 더.
아버지 받으시와요.
끝. 나,
자, 엄마도 감사합니다.
우리
됐어, 그만. Thank you.
누나 상 받은 거 축하.
누나가 상 받은 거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미아 잘했어.
아싸.
아이고.
자, 할머니, 우리 미아 저거 좀 주세요.
음.
이것 좀.
아, 맛있다.
일곱 개 먹기로 했어요.
야, 너 미아 지금 처음 먹는 거 아니야?
음, 처음은 아니고.
먹어봐.
힘드니까 하나만 주고 나머지.
먹어봐. 맛을 봐봐.
저거 줬어? 초장 줬어? 초장 줘야지.
<laughs> 맛있대.
어.
여기다 찍어 먹어.
얼마나?
맛있어?
많이 넣었대. 노아는 도미 먹어, 도미. 도미구이 아직 애기니까. 아, 바빠. 우리 노아도 먹을 거야?
응.
어이구, 노아도 먹을 거지요.
음. 미아가 그냥 이 생선을 줘봐.
초장 찍어서. 아, 해봐.
생선이 너한테 살코기만 너무 많이 간 거야.
아, 어때?
누나랑 나눠 먹어야지.
어때? 노아 어때? 맛있어? <laughs> 자, 어디 나 배때기살 먼저 먹겠습니다.
까볼게 할머니가. Thank you.
야, 이거 그만 먹을래.
배때기.
그만 먹을래?
짠. 어디 초장에 찍어서 와사비 살짝 발라서.
먹기가 좀
Oh my god. 미국에서 이렇게 활어회를 먹는다는 거 사람들이 모를 거야. 잉?
밥 해놓은 거 있어, 엄마?
먹어보겠습니다.
응, 있어.
음!
있어 봐, 우리.
아, 근데 지금 찬밥인데 이분만 눌러. 내가 넣어놨거든 안에다가.
소주 한 잔. 음.
뼈!
아. 아우, 죽이네. 어떻게 술 맛이 다네. 소주 맛이 달아. Thumbs up? 미아 thumbs up?
엄마, 근데 왜 이거? 저 때문에 먹는 거예요.
최고?
엄마, 근데 왜 이건 왜 있어?
그건 장식이야.
왜 저 때문에 먹는 거예요?
음. <laughs> 우리 미아 때문에 먹게 됐습니다. 우리 미아가 학교에서 상장을 두 번이나 받았어요.
그리고 내일, 내일은, 아니야. 세 번.
세 번이나 받았어요.
혼자서 세 번, 그리고 같이, 어, 가, 어, 같이, 음,
음, 아무튼 받았어요.
네 번.
장하다. 아우, 또
너무 맛있어.
응, 밥 줄게 얘들.
너무 맛있어.
One of the worst, best days ever.
도미도종.
음, 어디?
내일은 게.
짜자자잔, 회를 이렇게 찍어서 어디?
아빠가 내일은 회 먹는, 게 먹는데요.
음, 음, 내일, 아우, 매워. 음,
어, 맛있지 않아?
소주.
우리는 알로에 주스.
음, <laughs> 영상이 안 나와.
알로에.
이거 살짝 걸쳤다.
자, 우리 미아 회 먹, 회 다르게 먹는 법을 알려줄게.
음,
스시! 스시 맞지?
그렇지.
음, 뭐 또 스시를 해주려고? 이거 초고추장, 와사비랑,
나도 또, 나도 스시 I wanna put my, I wanna put my,
노아도 스시 먹을래?
음,
my main base on it. This is a big one. No, I can't have that.
이렇게 해서
Okay, here it is. This one's a big one.
짜자자자자, 짜자자자자.
Oh, that looks good. That looks so good.
음, 야미.
찍어서 먹어, 저거, 저거.
아니. 아, 나 없어.
미국에서 이렇게 활어회를 먹을 수 있다는 거는 너무너무 좋은 일이야.
어? 여기, 여기 할머니 거.
어.
살짝만 찍어, 많이 찍으면 맛없어.
음. 일로, 일로 들어와봐. 영상에 들어오게. 그렇지. 애들 아빠가 방금 또 초장, 초, 스시 안 남아, 안 나왔어. 사진에 안 나왔어. 스시를 해가지고 이렇게 초밥을 만들었어요. 어때? 음, 너무 맛있지?
한 개 더 먹을래? 응.
아우, 몰라. 너무 맛있어.
응.
여보, 한 잔 더 따라줘봐. 여기서, 여기서.
내가 할래.
응, 와서 따라봐, 미아.
미아가 영상을 여기서 찍어야 돼. 여기 딱 잡혀야 되거든, 미아.
응?
잘해봐. 두 손으로, 어른들한테 딸 땐 두 손으로 공손히. 감사합니다. Thank you.
응?
음, 최고. Thumbs up. <laughs>
그리고 미아야, 회를 먹으러 가면 이런 게 나오거든?
아우, 맛있다.
It's ginger. It, 아, 먹어봐. 다른 맛이다.
Thumbs up! 최고!
어.
우리 노아가 그렸어요.
최고. I'm never gonna eat that again.
<laughs> 너,
아, 나 이 김치 떨어졌어.
짠! 아우,
아이다.
이렇게 한번 먹어봐.
어떡할 거야, 이, 이
음.
가시가 있긴 한데 그래도.
술맛. 아우.
나다, 나다.
자, 한 잔 따르겠습니다. 아니, 엄마가 따를게.
엄마, 엄마가 한 잔 따라.
같이, 같이 together 받으세요.
어. 그렇지. 자, 엄마는
왜 많이 받으세요?
엄마 따라줄 거야?
응?
감사합니다.
아름다워?
뭐라고, 미아? 노아야?
랩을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너 이거 어디 있는지 알지? 밖에 나가서 갖고 와.
건배!
나 때문에 먹는 거다.
내려,
맞다.
음, 미아야 고마워.
오빠, 영상이 안 잡혔어. 건배! 자, 우리 미아 덕에 엄마 아빠가 그냥 쇠주 한잔 하네.
미아야 고마워.
어휴, 야.
오늘만 하게 해줄게.
오늘만 하게 해줄게. <laughs> 고마워.
자, 미아야. 이거는 탁, 탁, 탁 쳐서.
여기 영상이 안 잡혀.
아, 그 영상하고 뭔 상관이야.
<laughs> 아, 좋은 거, 좋은 거 가리킴.
그래서,
아우, 진짜 창피함. <laughs> 겁나 얼었어, 얼었어.
그래서,
이거 영상이 안 잡혀. 어떡해. 어머. 얼었어. 살얼음.
슬러시가 됐어, 슬러시.
어머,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어머, 어머, 이거.
나도. 나, 나
동동동동동동.
슬로시요?
얼었어, 얼었어. 여보.
아니 얼마나 됐는데 얼었어?
냉동실에 한 삼십 분 있었거든.
이게 있으면은 엄마, 그, 저기가 되면은, 안 얼어 있다가 힘을 탁 주면은 탁, 싹 하고 얼어버려.
뿅뿅뿅뿅뿅뿅. 어머.
어,
지금 미아 보여준다고 탁탁탁 이걸 술버릇, 아이, <laughs> 진짜. 어머, 어머, 어머. 보이나? 이 술잔에 있는 건 안 보이는데? 안 잡히네. 영상에 안 잡혀. 아유, 정말.
가시인데
어머, 얘 샴버거 얘네들은 이것까지 주잖아?
근데 별로 요리가 안 뜨거운 게
어머머. 저기 나일스 에이치마트는 안 줬어.
어떤 어떤 위에 있는 거 먹었어.
얘도 주잖아, 얘도? 어머, 이거 와.
아빠
얘도, 얘도, 얘도.
응?
아빠
와사비도 주잖아?
응?
근데 몰라가지고 받아온지 모르고 내가 와사비
이렇게 바로
응.
만들었잖아?
바로 바로
여기 가시는 먹지 말고.
음. 그 요거, 요거 생강도 준 거야.
바로 이렇게 페이크
응, 이것, 이것도 있다.
어머머머.
페이크 칼
여기서 가시는 먹지 말고
요 해 떠왔다고.
있잖아.
응.
먹어봐.
이걸
같더라고, 그렇게 해서, 어.
그래? Oh yeah. 얘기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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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해.
어.
I'm shy.
나중에, 나중에 조금 더 미아, 미아 조금만 더 커서 할 수만 있으면 그때는 그렇게 해서, 어.
Like when I'm like like ten at least.
음.
그치.
Because that's when Noah's eight and
어. I'm, I'm not gonna be the one who's uh, talking to them. You'll be the one who will be talking to them. You'll go there and uh, ring the bell and tell, I'll help you, but I'm not gonna be the one who does it.
but you have to you have to get
You're gonna be the one who does it.
you're gonna do the dangerous stuff.
아, 몰라.
Uh-huh.
난 술이 땡겨.
You're gonna do everything that's dangerous and you're gonna have to drive us there.
맥주가 땡겨. 몰라, 몰라.
But we're not gonna get to that.
이게 타운 아니니까 드라이브 안 해도 되지. 가지고 가는 거지.
Oh, only the town.
어우.
음.
아우, 맥주가 좋아.
So like
건배. 아우, 배불러. 근데 맥주가 오빠 확 땡겨서 먹었는데 맛있다.
아, 진짜 배불러. 잘 먹습니다.
음. 오케이, 조심히 조심히 가. 조심 조심. 뭐, 지금 먹어. <laughs> 지금 먹어.
못 산다.
먹어 먹어. 아, 이거 찰밥이네. 아, 아침에 먹었던 거. 야, 이거 활어회 그 매운탕이 지대로잖아 이거.
Now save up some money.
맛있게 먹어 어머니. <laughs>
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응. <laughs> 근데 어머니 중요한 건 어머니 얼굴은 전혀 안 나와.
자, 누가, 누가, 누가 가서
음식만 나와. <laughs> 대박.
I don't. 대박이다!
<laughs>
English, please.
어머야.
Because I can't do it if I can't.
또 뼈다구에서 나온 이거 알이잖아 이거. 알이잖아 이거. 어머, 어떡할 거야. 이거 먹어야지 이거.
아, 우리는 알 못 먹는데.
니네 먹을래? 오케이. 미아노아 먹이겠습니다. 어머, thumbs up.
나,
야, 못 떨어졌어, 못 떨어졌어.
Thumbs up.
Thumb up.
오케이, 끝. 자, 짠합시다요. 아유, 뭘 거요. 날라다녀. 건배. 왜 찍어? 위에 가, 동등하게 하셔야죠.
아, 진짜 별걸 가지고 다, 아, 진짜.
건배. 찍으면 안 되지. 건배. 어, 취해 죽겠다, 야. 어머, 어머야. 엄마 건들지 마. 이거 넘칠 것 같아.
먹으세요, 먹으세요.
꽤 세다.
음.
먹으세요.
소주 많이 들어갔어.
내가 좀
아우. 그만 먹자, 술. 아우, 이제, 이제 아니다.
이제 먹을
<laughs> 아, 너무 창피하잖아.
Put it on the side. Put it on the side like this.
<laughs> 미아야, 아빠 머리 이렇게 왜 만들었어?
<laughs> Because I want it to be a funny way.
어, 야, 고추장씨 완전히 <laughs> 스타일 국이. <laughs> Oh my god. 중간에서, 그렇지. 사람들은 저마다 고향을 찾아가네.
잠깐만.
춤추고 싸움 온다. 나랍니다. 얼굴도 많지도 같아. 않고 옆집 누나랍니다. 어, 잘한다.
다 주고 싶어 다 주고 싶어 당신은 내 마음.
어! 보러 와요, 나를 보러 와요. 하! 하!
어, 이거 배터리가 To be in the number when the saints go marching in.
아, 못 살아.
Oh, when the saints I hope in the number when the saints go.
아싸! 잘한다. 오호!